네, 안녕하세요. 홈투어TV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심곡본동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 3룸의 왕 테라스까지 포함하고 있는데 분양가가 2억대입니다. 지금 특가 할인 분양이 진행돼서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. 왕테라스 타입도 있고 기존 3룸 타입도 있는데요. 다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실입주금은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확보가 되어져 있는 현장입니다. 지하 1층부터 지하 4층까지 자주식으로 주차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져 있습니다. 그만큼 주차 공간 넉넉하다는 거 설명해 드리고요. 주변의 학세권 또한 굉장히 우수해요. 초중고 다 도보통학 가능하시고요. 또 자유시장, 재래시장 인프라 굉장히 잘 구축되어져 있어서 주부님들, 어머님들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현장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부천역까지도 도보 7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. 그만큼 메리트 많은 현장이니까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그럼 전실부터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공간 깔끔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. 신발장 공간은 이렇게 6칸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. 네, 매립 선반까지도 만들어져 있고요. 바닥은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깔끔하게 또 화이트 톤으로 되어져 있어서 전실 분위기 굉장히 고급집니다. 템바보드 느낌으로 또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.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요. 뒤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폭 3300 정도 나옵니다. 앞부분에 아트월 부분에는 이제 TV 한 65인치 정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협탁까지 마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는 4인용 정도 소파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진 모습이고요. 라인 조명까지 예쁘게 들어가져 있네요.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고요. 공기 순환기까지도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바닥도 꼼꼼하게 시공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. 네, 반대편 주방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나져 있는데요. 대명형 구조로 또 나져 있네요. 네, 싱크볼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져 있는데요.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설거지 하면서 애들 노는 것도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리 공간도 꽤나 넉넉하게 잘 나져 있습니다. 그리고 3구 전기 쿡탑 시공 잘 되어져 있고요. 그 위에 상부장, 밑에 하부장 공간, 수납 공간 넉넉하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도 다 조리 공간인데요. 여기 이렇게 DP 되어져 있는 것처럼 뭐 이렇게 머신이라든지 뭐 밥솥 여기에다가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단 냉장고 충분히 들어올 만한 사이즈 확보된다는 거 설명드릴게요. 안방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.
네, 안방입니다. 안방은 3400, 3100의 폭이 나오는데요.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라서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 배치하시고 이쪽에는 화장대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. 창 또한 크게 잘 나져 있네요. 그럼 부부 욕실 보실게요. 네, 부부 욕실 공간도 꽤 여유 있게 잘 나온 편입니다. 샤워까지 하실 수 있도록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거울 그리고 수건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진 모습입니다. 그럼 두 번째 방 이어서 설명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의 폭은 3100, 2500이 나오고요. 두 번째 방은 세탁실 포함하고 있고 또 왕테라스랑 이어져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은 세탁실 포함하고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세탁실 공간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. 수전이 나져 있는데요. 네, 공간도 꽤나 여유 있어서 일렬로 세탁기, 건조기 배치하시고 장 짜셔서 세제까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쪽에 왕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네, 엄청 넓습니다. 정말 왕테라스인데요. 네, 이렇게 왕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는데도 2억대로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 공간 인조잔디 깔아서 반려견 산책시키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시면 바베큐 파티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쓰임 굉장히 많은 왕테라스입니다. 그럼 안쪽 마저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.
척척 꿈꾸던 집 여기 있잖아요.
네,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3400, 2500의 폭이 나오는데요. 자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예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싱글 침대 마련해 주시고 공부방 책상 놔주시고 옷장까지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꽤나 넉넉한 사이즈의 마지막 방이었습니다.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답게 공간 넉넉합니다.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 공간 확보되어져 있고요. 샤워기, 그리고 LED가 부착된 거울, 그리고 수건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. 네, 부천역에서 도보 7분이면 도착 가능한 역세권 현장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. 2억대로 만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지금 특가로 할인 분양 진행 중이고요. 주차 공간까지도 넉넉하게 확보 잘 되어져 있다는 것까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학세권도 우수하고 인프라까지도 잘 조성된 현장입니다. 테라스 타입도 있고 테라스가 없는 타입도 있으니 그것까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뵐게요.